안녕하세요, jman입니다. 로또 1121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복귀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 출연 7수입니다. 48주에 도전한 번호에서 26번이 나왔고 45주에 도전한 번호에서는 31번과 38번 두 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중복수 5수 중에서는 출연하지 않고 싱글번호 7수 중에서 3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번호 잘 챙기셨습니까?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보너스볼 회귀 분석에서는 125회기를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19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하나 큰 이웃수와 징검다리 패턴에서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 작은 이웃수에서는 64회기를 말씀드렸는데 19번과 31번이 출연했죠. 회귀 분석에서도 458회기에 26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에서도 57회기에 38번이 출연을 했고 253회기에서는 19번과 41번 출연, 273회기에서는 26번 출연, 291회기에서는 31번 출연, 425회기에서는 26번과 38번과 보너스볼 34번이 출연했고 498회기에서는 보너스볼 34번 출연했습니다. 또한 674회기에서는 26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이번 회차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에서는 그래도 62회기와 349회기, 792회기만 출연하지 않고 나머지에서는 모두 출연했습니다. 여기서 2번만 제외되고 나머지는 모두 출연했죠. 다음 보겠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에서는 이 끝이 출연을 했죠. 여기는 너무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올 때가 됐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9끝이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도 나올 때가 됐었죠. 출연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과 두 번째 패턴 모두 4끝이 강하게 나왔는데 결국 4끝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1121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 출연 7수 48주에 도전한 번호에서 1120회에 성공했기 때문에 성공한 번호는 다시 한번 들고 갑니다. 번호는 4번, 6번, 7번, 12번, 16번, 26번, 44번입니다. 이번에 50주에 도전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2023년 6월 17일이 첫 주가 되겠습니다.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이렇게 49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26번, 12번, 16번, 7번, 4번, 16번. 그럼 두 번째 번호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는 48주에 도전할 번호입니다. 번호는 4번, 7번, 12번, 14번, 16번, 31번, 44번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2023년 7월 1일이 첫 주가 되겠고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이렇게 47주간 이건 역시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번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번호는 4번, 7번, 11번, 12번, 31번, 38번, 44번입니다. 이것은 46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3년 7월 8일이 첫 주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이렇게 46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한 수 이상씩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세 번호를 함께 보면 이와 같습니다. 49주에 도전한 번호이고요. 47주에 도전한 번호, 46주에 도전한 번호입니다. 여기서 중복수를 체크해 보면은 4번, 7번, 12번, 16번, 31번, 44번 이렇게 중복수는 6수가 되겠습니다. 또한 싱글 번호는 6번, 11번, 14번, 26번, 38번 이렇게 싱글 번호는 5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6번은 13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26번은 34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그럼 싱글 번호에서는 3수가 남네요. 한 수, 두 수, 세 수. 여러분들 중복수들 중에서 선택하시던지 아니면은 싱글 번호 3수 중에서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보너스볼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는 저번 주에 이어서 125회기입니다. 저번 주 125회기에 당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125회기를 들고 갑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보너스볼 회귀 분석을 보실 줄 알 것입니다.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1097 마이너스 회귀 125회기를 빼면은 972회죠. 그래서 972회부터 최근까지 회차와 보너스볼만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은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보너스볼을 가지고 당번 7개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뺍니다. 그러면은 26-14는 12, 33-26은 7, 이런 식으로 모두 빼면은 이와 같습니다. 이와 같이 모두 뺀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972회에 26으로 뺀 번호들 중에서 1097 다음 회차에 당번이 하나에서 3개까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면은 973회에는 3번이 다음 회차에 3번 출연했죠. 974회에는 29번과 12번이 이렇게 두 수가 또 출연했고요. 다음에는 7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에는 26번, 다음에는 2번과 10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2번과 21번 출연했고, 다음에는 6번과 11번, 다음에는 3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995회에 해당하는 번호 5번, 12번, 19번, 24번, 31번, 34번, 27번입니다. 여기서 5번은 68주 장기 미출 번호죠. 24번은 22주 미출 번호입니다. 27번은 34주 미출된 번호입니다. 그럼 남는 번호는 12번과 19번, 31번과 34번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손길이 당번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웃수 중에서 하나 큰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회기는 286회기고요. 1093회부터 시작합니다. 1093 회기 286은 807, 그렇죠? 그래서 807회부터 쭉 불러온 것입니다. 807회의 번호들 중에서 34번이 1093회에 하나 큰 수 35번으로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808회에는 21에 하나 큰 수 22번이 출연을 했고, 다음에는 11에 하나 큰 수 12번과 39에 하나 큰 수 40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12번이 출연을 했고, 다음에는 37번, 다음에는 15번, 다음에는 28번과 43번, 다음에는 29번과 31번과 43번, 다음에는 28번, 다음에는 13번과 20번, 다음에는 10번과 44번, 다음에는 30번, 다음에는 16번과 34번과 39번, 다음에는 36번, 다음에는 14번과 30번, 19번과 37번, 13번, 19번, 40번 이렇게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번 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쭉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835회의 번호 9의 하나 큰 수 10번, 10의 하나 큰 수 11번, 13의 하나 큰 수 14번, 28의 하나 큰 수 29번, 38의 하나 큰 수 39번, 45의 하나 큰 수는 없죠. 그래서 다시 1번으로 돌아갑니다. 35의 하나 큰 수 36번, 이렇게 7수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29번, 29번은 14주간 미출된 번호이고요. 39번은 12주 미출된 번호입니다. 참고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웃수 중에서 하나 작은 수를 찾겠습니다. 회기는 전회차에 이어서 64회기를 보겠습니다. 1099-회기 64는 1035죠. 그래서 35회부터 쭉 불러온 것입니다. 1035회에 41의 하나 작은 수 40번이 1099회에 이렇게 나왔죠. 1036회에는 32의 하나 작은 수 31번이 나왔고, 그 다음은 14의 하나 작은 수 13번, 다음에 27의 하나 작은 수 26번, 다음은 3의 하나 작은 수 2번이 출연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 작은 수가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수에서 세 수까지 이렇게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1057회의 번호 8의 하나 작은 수 7번, 13의 하나 작은 수 12번, 19의 하나 작은 수 18번, 27의 하나 작은 수 26번, 42의 하나 작은 수 39번, 45의 하나 작은 수 44번, 12의 하나 작은 수 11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된 번호는 18번, 28주 동안 미출된 번호입니다. 39번은 12주라 그랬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징검다리 패턴은 한 주 출연하면은 다음 주는 쉽니다. 또 한 주 출연하면 다음 주는 또 건너뛰고, 또 한 주 출연하면은 또 한 주 건너뛰는 이런 패턴입니다. 1099회에 대응하는 회차는 595회입니다. 595회에는 이렇게 28번, 38번, 40번이 이렇게 세수가 또 출연합니다. 그리고 한 주를 건너뛰고 그 다음에는 43번이 이렇게 또 출연하고, 그리고 한 주를 건너뛰어서는 한 번 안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한 주를 건너뛰고 601회에는 37번이 이렇게 출연했고, 다음에는 2번이 출연했고 또 한 주를 건너뛰면은 이렇게 4수가 출연합니다. 또 한 주 건너뛰고 39번, 또 한 주 건너뛰고 4번, 또 한 주 건너뛰고 14번, 또 한 주 건너뛰고 7번과 44번이 이렇게 출연. 계속해서 보시면은 이와 같습니다. 10번과 19번, 11번과 24번, 13번과 30번, 16번과 42번, 13번, 3번, 12번, 31번, 4번, 13번, 13번, 38번. 1121회에 나올 번호는 639회의 번호 6번, 15번, 22번, 23번, 25번, 32번, 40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6번 13주죠. 22번은 10주입니다. 40번은 11주 미출된 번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회귀 종합분석입니다. 회귀는 458회기고요. 1098회부터 시작합니다. 1098-회기 458은 640, 그래서 640회부터 쭉 불러온 것입니다. 640회는 15번과 21번이 1098회에 두 수가 출연합니다. 그 다음에는 43번이 출연을 했고, 그 다음에는 17번, 그 다음에는 13번, 그 다음에도 13번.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보는 바와 같이 이와 같습니다. 31번과 40번, 30번과 2번, 16번, 4번, 41번, 7번, 12번, 3번, 20번, 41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안 나왔죠. 다음에 16번, 26번, 34번, 44번, 16번, 3번, 23번, 25번, 32번, 7번, 14번, 12번, 20번, 3번, 26번. 이번에 1121에 나올 번호는 3번, 5번, 8번, 19번, 38번, 42번, 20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5번, 가장 길게 68주죠. 미출된 번호입니다. 8번은 25주 미출된 번호이고요. 참고하셔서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20회기와 57회기를 보겠습니다. 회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5회차씩만 끊어서 회기를 보겠습니다. 1116회 마이너스 회기 20은 1096. 그래서 회기도 이렇게 맞춰서 끊어서 6회차씩 불러온 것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20회기는 1096회에 한 수가 출연했죠. 1097회에는 두 수가 이렇게 출연하고, 그 다음에는 98회에는 두 수, 99회에도 두 수, 1100회에도 두 수, 이번에 1121회에는 1101회의 번호고 한 수 정도로 나오겠죠. 57회기는 한 수, 세 수, 두 수, 세 수, 한 수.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1064회의 번호입니다. 두 번째 회기는 253회기와 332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253회기는 한 수, 세 수, 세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죠. 천천히 보세요. 332회기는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1에 나올 번호는 868회의 번호와 789회의 번호입니다. 세 번째 회기는 377회기와 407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377회기는 한 수, 두 수, 두 수, 한 수, 세 수씩 출현하고 있죠. 407회기는 두 수, 네 수, 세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714회의 번호와 744회의 번호입니다. 네 번째 회기는 425회기와 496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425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세 수. 496회기는 세 수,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죠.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696회의 번호와 625회의 번호입니다. 이것을 적절히 섞으면 좋은 번호가 나올 것 같죠. 다섯 번째 회기는 648회기와 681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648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한 수, 두 수 이렇게 출현하고 있고, 681회기는 두 수, 두 수, 두 수, 세 수, 한 수 이렇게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1회에 나올 번호는 473회의 번호와 440회의 번호입니다. 10개의 회차를 모두 한데 모아보면 이와 같습니다. 여기는 10개의 회차의 빈도표이죠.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는 7번, 6번, 22번, 34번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가장 많이 나온 번호는 잘 출연하지 않습니다. 또한 여기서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 4번, 5번, 11번, 24번, 26, 27, 29, 30, 31, 32번 이런 번호도 저는 들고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10개의 회차들 중에서는 반드시 1등 번호가 있기 때문에 10개 회차에 보이지 않는 번호는 제외수로 활용해도 좋다고 봅니다. 이것은 저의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재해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에 첫 번째 패턴은 2급 구수 9와 5급 구수 8을 더하니까 17이죠. 그래서 7끝이 되겠고요. 두 번째 패턴은 2급 구수 9와 4급 구수 2를 더하니까 10이죠. 그래서 0끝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를 한번 쭉 보시면은 한 번밖에 출현하지 않았죠. 출현할 가능성이 높다고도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10번 중에 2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현할 가능성도 높다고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출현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여기서도 저번 주에 이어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1급 구수와 4급 구수를 더하는 패턴이고, 두 번째 패턴은 3급 구수와 4급 구수를 더할 차례입니다. 더하니까 7끝이 되겠고 여기는 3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상황을 잘 보시고 10번 중에 3번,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10번 중에 9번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좋은 끝수 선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